그 전문가들의 의견 중에서 이 홍종호 교수가 얘기하는 건 채택하지 않고 정부가 얘기한 걸 채택했거든요.
예.
홍종호 교수 얘기가 왜 틀렸습니까? 비씨가 영 점 일육에서 영 점 이사인데 그게 왜 틀렸다고 판단하셨죠? 어떤 근거로요? 정부 얘기가 맞으니까 틀린 겁니까?
뭐 그런 세세한 부분에 대해서까지 제가 설명하는 것은 좀 부적절합니다.
그러니까 잘못됐다는 겁니다. 이런 사정들, 이 사업을 하면 본류 사업으로 끝나지 않, 않고 지류지천 사업까지 해야 되고 국민 예산으로, 이게 국민소송단이 낸 건데요. 몇천 명 서명을 받아서 이 국민들의 이 지류지천 사업 하려면 또 예산이 십오조 사천억이 또 들어가야 됩니다. 그것은 국민들한테 피해가 오는데 그런 것들 조사하지 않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제 얘기는 사정 판결해야 되는데 사정 판결하는 데 있어서 전제인 이십팔 조 이 항을 위배하셨다 이런 겁니다. 수생, 사대강 사업으로 수생태계 복원 그 판결문에 판결문 오십구 페이지인데요. 수변지역 개발 사업, 수생태계 복원 및 레저 공간 활용의 경우를 사대강 사업의 효과로 들고 있으며 생태계 영향, 환경영향 조사 결과 준설 과정에서 일부 모래톱이 훼손되어 일, 일시적으로 수질 정화 기능이 약화될 수는 있지만 습지 보존 및 생태 습지, 수변 식, 식생대 조성으로 수질 정화 기능을 유지하는데 아무 문제 없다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를 해쳤냐면 낙동강 유역의 삼십팔 개 자연습지 중에서 스물한 개, 그리고 사대강 전체에서는 백 개 습지 중에 오십팔 개를 해쳤어요. 그것을 멀쩡한 자연습지를 없-, 없애고 인공습지로 만들었습니다. 이것을 생태계 복원이라고 했는데 그것에 대한 판단이 최근에 아까 얘기했지만 람사르 협약 당사국 총회, 총회가 열리고 있는 루마니아에서 세계 습지 관련 엔지오 단체가 우리나라 사대강 사업을 최악의 습지 파괴 사업이다 이렇게 해서 회색상을 줬습니다. 판단할 때는 그랬을지 모르겠지만 이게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최악의 습지 파괴이기 때문에 회색상을 줬다 이런 얘기 들어, 저, 그런 소식이 들리니까 마음이 어떠세요? 가뭄 대비한다고 그래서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가뭄 대비한다고 그랬는데 판결문 팔십이 조, 팔십이 쪽에서 팔십삼 쪽에 이렇게 됐습니다. 보해 설치 및 준설을 통해서 용수량 십, 십억 점 이 톤을 목표로 설, 설정한 것이 구체적인 자료나 근거가 부족하다고 하면서도 보해 설치가 부족하다고 단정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물을 모았습니다. 그런데 올해 가뭄 날 때 이명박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브라질에 가서 사실은 전국의 농토가 가뭄으로 정말 거북이 등처럼 갈라져서 농부들이 신음하고 있을 때 브라질에서 사대강 사업으로 우리나라 가뭄과 홍수를 잘 극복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그 사대강에서 모은, 모은 물을 가지고 가뭄 잘 극복했습니까? 사대강 사업할 때 부족한 물 가지고 가뭄 극복한다고 그랬는데 그, 그게 모아가지고 가뭄, 가뭄 극복하는데 도움이 됐습니까? 올해 같은 현상을 보면서 재판관님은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본류의 제방이 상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볼, 본류에서 누수가 발생한 적이 없어요. 이건 어디서 발생했냐면요. 태풍 매미로 피해가 발생한 지역은 마산 중심지, 마산 시내하고 경남 의령군이었고요. 그리고 경남 의령군의 피해 원인은 낙동강 본류로 의한 것이 아니고 지방 이 급 하천인 유곡천의 덕, 덕천제, 월, 월연천의 월연제, 가래 양성지구의 제방 붕괴가 생긴. 그러니까 지천 지류에서 다 발생한 문제 때문에 그때 피해가 생겼어요. 문제는 지천 지류였는데 그거 조사도 안 해보시고 본류에서 문제가 생겼다 이렇게 판결하셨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현장 나가서 조사해 보셨나요?